저도 이분하고 요즘 몇 개월 아시겠지만 제 나름 있는 정보를 드려서라도 이분하고 같이 해서 이분이 좀 한번 성공하는 거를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내가 진짜 뭐든지 부딪혀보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절실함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실행력. 그래서 이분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엉덩이가 다 막 진물이 날 정도로 하도 안 입고 여기에 막 굳은 살이 배어 있어요.
그게
하도 마우스를 해갖고.
결과적으로 저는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경험해보고 느끼는 점이 결국 정답이 되거든요.
음.
답답한 거죠. 저는 지금도 지금도 제 자신이 답답해요. 와디즈를 하고 전과 후는 네, 달라요.
아, 많이 달라요. 아, 다행이네.
오히려 상황이 역전됐어요.
네. 시작.
천사와 행복여행.
행복여행.
포기하고 싶고 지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 때 그 영상을 보자.
네.
혹은 예, 아니면 제가 성장 스토리를 쌓아놓자.
아, 본인 영상을요? 어.
이게 지금은 뭐 터질 수는 없겠죠. 왜냐면 재미가 없어요.
어. 음.
유튜브 영상이 유익할수록 재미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꺼려지죠.
음. 음.
안 보게 돼요. 왜냐면 막, 막 분석적인 거 막 깊이가 들어갔으면 따분하고 재미없어요.
음. 아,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그걸 봐야 해요. 근데 제 성장 얘기도 여러분들은 관심 바뀌죠.
음.
저 사람이 뭐 잘 되든 말든 뭐, 뭐 저 사람이 라면을 먹든 뭐 어, 힘들게 일어서든.
음. 그죠.
하지만 제가 언젠가 이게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이 지나서 제가 어느 정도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어, 제가 성공했을 때 제 스토리들은 다 나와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런 게 제 좀 약간은 좀 목표를 잡고 했었는데, 역시나 유튜브 공부는 안 했거든요.
아.
유튜브 공부를 안 하고 진입을 하다 보니까 아, 유튜브가 이런 거구나 이러면서 집중을 해야 되고 유튜브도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죠.
음. 음. 그래서 그런지 이 태진 씨가 요번에 제 채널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와디즈로 이제 이분의 제조사 아버님 제품을 어떻게 와디즈에 펀딩을 하면서 하루 만에 천 퍼센트 나온 거예요?
하루에, 하루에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 천 퍼센트 나왔고요.
네, 구백 퍼센트가
지금 현재는 천사백 퍼센트 정도고 일주일 됐습니다. 일주일 정도 됐고 지금 한 이 주 정도 남았죠.
그러니까 이제 천사백만 원 매출이 일주일, 일주일 만에 나온 건데, 이러다 보니까는 태진 씨를 처음부터 진짜 아까 말씀하신 유튜브에다가 이게, 어, 보셨던 분들은 그 어려웠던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분들이 저한테도 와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어려웠던 거를 아시나 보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예, 그걸 다 알더라고요.
네, 알죠. 제가, 제가 막 새벽에도 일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막, 막 카톡을 하고 단톡방에 쓰고, 제가 뭐 미팅을 다니면 뭐 저 미팅 갑니다 쓰고, 제가 지금 새로 채널을 만들었지만 그 전에 백 명 미만까지는 제 모든 과정들을 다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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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 제가 힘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힘든 사람 맞아요 이러겠지만,
음. 그쵸. 왜냐면 예전에 잘 나갔을 때 옷들이 다 명품이고 막 차도 지금 명품차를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지금 엉덩이가 다 막 진물이 날 정도로 하도 안 입고 여기에 막 굳은 살이 배어 있어요.
근데 그게
하도 마우스를 해갖고.
여기 굳은 살이 배겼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거 같아요. 제가 망해서 망한 모습처럼 하고 다녔어요.
예. 음.
망해서 정말 검은색 그냥 옷에 검은색 추리닝에 그냥 온몸이 다 그냥 검정색으로만 다녔어요.
음. 음. 아, 일부, 그렇게 해요, 일부러.
네, 머리도 안 잘라서 제 분들은 아세요. 머리가 여기까지 자라가지고 그냥 수북했어요.
어. 어.
안 꾸몄단 소리예요.
예.
왜냐면 내가 뭐 집부 다 망해서 돈도 없는데 뭐 꾸며서 뭐해? 이런 생각으로 저도 다녔어요.
음.
일월 달엔.
음.
그냥 제 자신을 내려놓고 일에만 집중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더 비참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은, 현실은 냉정해요.
음. 음.
냉정하기 때문에 내가 힘들다라고 해서 사람들에게 내가 힘든다는 표정을 보여주고 힘든 모습들을 보여주면 오히려 그게 더 비참해져요.
음. 네.
안 좋은 결과밖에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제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음. 음.
더 그럴수록 당당해져라.
음.
그럴수록 오빠를 더 꾸미고 사람들이 오히려 오빠의 그런 모습들을 보고 더 끌릴 수 있게 더 자신감 있게 다니고 더 당당해져라 라는 얘기를 많이 알려줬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야 되겠다 싶어서 뭐, 머리를, 이발을 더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더, 더 신경 썼어요.
자신감.
오히려 돈이 있었을 때보다 지금 없지만 더 신경 썼어요.
음. 음. 음.
나는 지금 어, 속마음은 뭐 단돈 만 원밖에 없지만 어, 내가 지금 겉으로 당당하게 다녀야 많은 이제 클라이언트들이나 이런 분들이랑 미팅을 했을 때도 어, 좀
음. 사람은 겉모습 보고 판단을 많이 하죠.
예, 겉모습도 있지만요.
어쩔 수 없이. 음.
사실 겉모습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보단 결과적으로는 자신감이에요.
음. 음.
제가 클라이언트들을 만났을 때 내가 이거를 소화할 수 있다.
음. 음.
내가 만약에 없이 막 너무 이러고 주눅 들고 있는 모습보다는 설령 내가 가슴은, 가슴 속에 있는 제 현실은 거지더라도 나갔을 때만큼은 부자처럼 행동하고 싶어, 시, 부자처럼 행동을 하니까 오히려 그 긍정적이고 제가 좀 더 밝아지고 에너지가 더 세지면서 그런 분들께서도 기운이 진짜로 신기한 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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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음.
제가 힘들어도 티를 안 내고 긍정적으로 다니다 보니까 긍정적인 힘들이 모여요.
어.
그래서 기운이 좋아지고 지금 막 되게 유명하신 분들도 저한테 연락 주시게 되고 만나게 되고 미팅을 하게 되고 또 그런 분들께서 또 좋은 분들을 소개시켜주고 또 좋은 분들을 소개시켜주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차이를 이번에 많이 느꼈어요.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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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못 보면은 이게 정말 사기당해서 잘못된 사람 맞아? 이렇게도 보였고요. 저도 이게 거짓말 아니야? 이렇게도 보이고 이 사람이 허세가 있나? 이런 것도 느껴지고 했는데 이분의 여자친구가 어떻게 보면 더 대단한 거죠. 여자친구가 솔직히 남자친구가 이렇게 이 나이에 갑자기 사기당해서 망했는데 오히려 당당하게 더 꾸미고 다녀라 할 정도로 여자친구가 굉장히 뒷받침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도 이분이 더, 아, 여기서 내가 주저앉으면 안 되겠고 내가 죽어라고 한번 해보자. 저는 이분이 일하다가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얼굴이 막 까매지고 막 이래갖고 잠을 못 자갖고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지금 그래도 어떻게 와이디줄에도 잘 돼갖고 지금 지나갔지만은 이런 힘들었던 때가 좀 이분을 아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좀 많이 힘들었죠. 제가 이제 거의 거의 매일 울었어요.
네. 네.
매일. 이제 미안하잖아요.
예.
여자친구한테도.
아, 여자친구한테 가장 미안한 건가요?
그럼요. 그리고 예, 제가 이게 진짜 많이 미안했고, 그리고 제 자신이 너무나 화가 났죠.
음. 음.
예, 제 자신에게도 화가 너무 많이 났었고, 네, 결과적으로 사기를 당하고 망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유형이 내가 실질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이제는 좀 내가 뒷짐지고 돈을 벌어봐야지 이러면 당해요.
너무 바보스럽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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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러면 당해요. 저 또한 솔직히 그랬고, 이번 계기로 인해서 진짜 돈 주고 배울 수 없는 많은 경험이 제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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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여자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음.
음. 오빠가 어떻게 보면 그런 계기가 없었더라면 이렇게 못 오지 않았을까.
네.
난 또 우물안 개구리 안에서 거기서 헤엄치고 살지 않았을까.
음. 음. 그쵸. 응, 응.
그러니까 제 여자친구도 예전의 오빠 모습과 지금의 오빠 모습은 지금은
예. 다르.
좀 거인 같대요. 아, 또 눈물 나네. 여자친구 얘기만 하면 눈물 나, 씨.
예. 뭐 괜찮아요. 뭐 말씀을 하세요. 어차피 예, 저도 인터뷰를 웬만하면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분하고 요즘 몇 개월 아시겠지만 제 나름 있는 정보를 드려서라도 이분하고 같이 해서 뭘 이분이 좀 한번 성공하는 거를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을 제가 많이 이제 알게 되고 매일 접하다 보니까 저는 이분 여자친구가 정말 좀 대단하고 그런 과정에서 사람은 어떤 뭐 정보 스킬보다 내가 진짜 뭐든지 부딪혀 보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절실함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실행력. 그래서 이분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쩌면 가장 표본이 될 수 있고 좀 자극을 드리고 동기부여를 드리고 싶은 말을 드린다 해도 이 받아들이는 분들께서 내가 현재 어떠한 입장에 처해져 있는지에 따라서도 이 영상은 좋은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끈기, 그리고 정말 많이 노력과 끈기, 그리고 제가 결과적으로 저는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경험해보고 느끼는 점이 결국 정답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의 소스는 취합은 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 제품이 대박이라고 내가 판다고 해서 잘 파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냥 무조건 부딪혀요.
음.
전 네, 무조건 제가 해봐야 되고, 좀 그러면서 이제 생기는 어떤 노하우들, 그리고 안 됐을 때는 그 안 됐던 이유와 원인을 분석하고, 그리고 수없이 저한테 물어봐요.
내가 해봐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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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저한테 스스로 너는 지금 잘하고 있냐, 최선을 다하고 있냐, 항상 부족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가 부족한 거? 지금 왜 울먹이는 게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봐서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데, 예.
아, 아 갑자기 여자친구 얘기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저는 지금도. 지금도 제 자신이 답답해요.
답답하다는 게 내가 왜 이 나이 먹고 이렇게까지 못했나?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좀 더 잘 알고 싶은데, 음, 광고면 광고 분석에 대한 데이터를 조금 더 내가 깊이 파고면 뭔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안 나오는 거?
아, 음, 음,
그리고 막, 아니, 그러니까 조금 더 더, 그러니까 이, 일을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고 싶어요. 한계가 있다라는 게 요즘 들어서 좀, 좀 멘붕이죠.
어. 아, 본인이 이십 시간을 일을 하는데도 아, 이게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이거를 더 머리가 좋고 막 더 빨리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제가 만약에 초능력을 갖고 있, 하나 갖게 된다면 십 분만 자도 열 시간 자는 스킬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정도로, 그러니까 부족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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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많이 부족하고 이런 거예요. 열 시간을 공부해서 요 하나를 알았어요.
네, 네, 네,
그럼 좋죠. 근데 스무 시간 뭐 계속 공부를 했는데 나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요 정도면 그래도 한 요 정도는 배웠구나 했는데, 아, 아, 이제 이 산을 넘어보니까 네, 또 앞에 요만한 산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그리고 더 학습하고 싶은 갈증, 그런 게 좀 있죠.
네. 또 있어요. 음, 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예, 다른 구 개월 하신 분들 더 잘하시는 분도 있고 뭐 수많이 열심히 하신 분도 있지만 이분이 지금 그래도 와디즈를 조금 이렇게 나름 성공적으로 하고 나니까 본인이 자신감도 더 생기고 어떤 앞으로에도 방향이 보일 것 같아요.
네. 와디즈를 하고 전과 후는 네, 달라요.
아, 많이 달라요. 아, 다행이네요.
제가 와디즈를 나가기 전까지는 제 제품이 제가 아무리 좋다라고 영업을 뛰고 다녀도 사람들이 그냥 뭐 이러거나, 그러니까 제 제품의 인화제 특성은 다 인정을 해주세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거를 제 제품 같은 경우는 살아가면서 사실 그렇게 꼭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생필품이 아니에요. 시-, 생필품도 아니고 식품도 아니고.
안 사도 되는, 꼭 사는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만 사는 수요가 있지, 파이가 있지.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식품처럼 뭐 많이 사용들을 하거나 뭐, 뭐 칫솔처럼 항상 써야 되는 이런 제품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사실 풀기가 어려웠는데, 제가 이번에 펀딩을 좀 나름 와디즈에서는 그래도 명화로서는 제가 성공을 이룬 케이스거든요.
네, 네. 그죠. 와디즈는 명화가 다 거의 다 실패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거의 처음.
네, 네, 거, 네, 거기다 실패를 하셨고, 그 중에서 실패를 한 분들을 다 뒤졌죠.
음,
그 원인을 무조건 찾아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찾으면서 어, 소비자들이 과연 소구하는 게, 원하는 게 무엇일까에 집중을, 집중을 계속 했었고, 제 제품의 다른 타사 제품과 뭐, 뭐가 다른지를 분석하고 그걸 냉, 냉정하게 판단하고 그거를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 과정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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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제 제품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살면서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 제가 영업을 다닐 때도 아니, 제품은 정말 좋은데 야 이게 뭐 팔릴까요?
음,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맞아요. 네, 저도 그랬고요.
예, 근데 제가 그러면 실제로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대, 그 미팅 보신 대표님들한테도 아, 이게 정, 이게 정 고민되시면 제가 한번 프로토타입 판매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 해보고 그 데이터를 뽑아서 보여드리겠다 라고 했었고, 그 시장이 와디즈를 통해서 좀 데이터가 나오다 보니까 뭐 여러 업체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고 제안이 들어오고 입점을 해달라고 그러고 오히려 상황이 역전됐어요.
음, 네. 와디즈가 끝나고 나서 여러 플랫폼에서 연락이, 엠디들한테 연락이 오고 있는 거죠.
네, 네.
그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진짜 중요한 건 본인의 아이템에 대한 어떤 수요층에 대한 그런 분포도를 알게 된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보통 사십 대, 오십 대에서 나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사는 사람들은 이십, 삼십 대가 많이 사고. 예?
그러니까 이런 시장 자체가 예전 데이터랑 지금 데이터 뭐 이런 게 이제 보통 유통바닥에 오래 계신 분들이 대부분 미팅을 해보니까 옛날 데이터를 계속 집착을 하시고 고집을 하세요.
네. 네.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뚫는 게 가장 힘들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그 사람들이 데이터를 꺼내 밀면요, 저도 데이터를 승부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러기 위해선 제가 데이터를 쌓아야 되는 입장인데 의외의 반응의 데이터를 보시고 저를 인정해 주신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인테리어 액자, 인테리어 소품하면 대부분이 여자가 많이 사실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남성 비율이 더 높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의외적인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죠.
음. 네.
그러면서 어, 사십, 오십 대들이 많이 구매를 할 거다라고 생각했고, 그 시장이 워낙 크니까 당연히 나도 사십, 오십 대 전략으로 가야 되나 했지만 이번에 와디즈 테스트로 인해서 뭐 물론 와디즈에 대한 고객들이 젊죠.
네. 네. 네.
이오 삼오 세대, 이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가장 많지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제 제품 같은 경우는 냉혹한 시장이에요.
그쵸. 네.
거기는.
음.
거기는 뭐 다른 테크나 이런 좀 주력 상품들이 있어요.
음.
그런 거에 비하면 저는 완전하게 와디즈에서도 내려놨었어요.
음.
원래 와디즈에서도 저랑 미팅을 하고 뭐 할 때 큰 기대도 없으셨고.
네, 맞아요. 어, 아예 무자본, 무경험으로 이렇게까지, 어, 경험하게 된 것을 얘기를 했네요. 두 번째로, 어, 자본이 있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근데 경험이 없어요.
네.
그러면 태진 씨가 그런 입장이에요.
네.
태진 씨는 아예 이제 무자본으로 하신 거잖아요. 경험도 없었고 온라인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B의 경우는 자본이 일, 이천만 원이 있단 말이에요.
네.
본인한테 일, 이천만 원이 있어요.
네.
일월, 일월 달로 돌아가서 경험은 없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지금 한번 구 개월 해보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종잣돈을 마련하신 분이 있는데 이 온라인에 대해서는 경험이 없으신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솔직히 말하면요,
예.
제가 천만 원 있었을 때 실패했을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왜냐면 없었을 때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음.
간절의 깊이에 따라서 제가 결과적으로는 노동력이나 어떤 제 몸에 대한 생산력, 마인드 컨트롤, 그리고 의지, 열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몸에서 결과적으로 나와야 되는 효과가 돼야 되는데 천만 원이 있었더라면 안주했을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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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건 있죠.
예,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천만 원이 있든 일억이 있든 돈이 없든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제 천만 원을 가지면 그냥 단편적인 생각에 위탁을 하는 게 낫냐 아니면 요 돈 갖고 사입을 하는 게 낫냐 요런 생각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천만 원이 있으면 진짜로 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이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보고, 네.
네. 그러죠. 저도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 그거 안 됐어요?
네.
그거 안 되면 탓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음.
무슨 탓, 무슨 탓이 아니고 그건 그 본인 탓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왜 실패했는지를 냉정하게 봐야죠.
음.
냉정하게 분석해야죠.
음.
요즘엔 이 온라인 사업이 왜 좋냐면요, 데이터가 다 나오고 요즘에 오프라인도 데이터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예, 그 뭐 요즘엔 포스기도 좋아져가지고 뭐 재구매, 재소, 재방문 손님들 분석표 다 나온다고 하는데, 이 그래프를 일단 볼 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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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천만 원이 있다면 생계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이 천만 원이 정말 내 재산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뭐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처자식이 있는지 없는지 계산해보고, 내가 만약 없다, 총각이다, 혼자 산다, 이러면은 쉽게 말해서 일 년 동안 라면 먹고 생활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네. 근데 사람들이 라면 안 먹더라고요. 그죠?
아, 그러면 뭐 햇반을 사서 뭐 햇반을 먹든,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혼자 하면 천만 원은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혼자 살아서 제가 뭐 월세 삼십, 삼십오만 원짜리 사니까 예, 일 년은 버틸 수 있어요.
그죠? 음. 어, 일 년은 버틸 수 있는.
저는. 전 지금 천만 원 있다면 아무것도 없는, 빚도 없는 상황, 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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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 일 년 버티죠.
음, 큰 돈이네요. 천만 원이니까.
크다면 크죠. 예, 크다면 정말 크죠.
예. 이 온라인 사업을 일 년 동안 한마디로 배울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는 돈이 되겠네요.
예.
그럼 이제 마지막 C의 경우로 돈이 한 이천만 원, 천만 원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처럼 구 개월이든 뭐, 뭐 오 년이든 하여튼 경력도 있어요. 경력도 지금 이제 많이 생기셨고, 예, 돈도 지금 만약에 자본이 좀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 아까와 같은 얘기일 수 있지만,
제가 결과적으로 뭐 이천만 원을 벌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 제품으로 만약에 됐으면 그 제품은 조금 더 집중해야죠.
네.
예를 들어서 음식으로 따지면 주 메뉴가 있으면 사이드 메뉴가 있잖아요.
네.
뭐 사이드 메뉴를 개발한다든가, 이 제품에 어울릴 만한 뭐 새끼를 칠 수 있는 제품들을 또 뭐 준비를 한다든가.
네. 음.
네, 근데 다만 이게 사람들이 이 세상에 없는 물건이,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 세상에 없는 물건이 나오면 대박이라고 생각하지만, 어, 실질적으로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해하실 텐데, 세상에 없는 물건을 세상에 알리는 게 더 어려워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속 가능성 있는 거, 꾸준한 거, 계절 초보시들, 초보 셀러분들이라면 오히려 계절성을 타거나 유행성이 타는 거는 위험하다, 저는 얘기해요.
음.
차라리 유행에 민감하지 않고 계절을 타지 않으면서 지속 가능성 있는 것들, 그런 제품들. 그래서 사실 뭐 핸디라이프 그님 영상, 그분 영상을 봤을 때 저는 좀, 저는 의아하고 놀라웠던 게, 저는 십 년에 대한 오프라인에 대한 내공이 그나마 있지만 그분은 공무원이셨다면서요.
네. 음. 음. 그러게요. 네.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해서 이뤄냈다는 거는 저는 그게 좀 미-, 대단하기도 하고 믿겨지지도 않죠, 사실.
대단하다. 어.
예, 근데 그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어, 저만큼의 안 보이는 곳에서 노력을 했겠지만 그런 뒤에서 안 보이는 배경 속에 예, 그 저는 그나마 십 년이나 내공으로 있어도 이렇게 하는데 야 진짜 대단하네 뭐 이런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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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이 태진 씨와의 이제 저랑 이제 사실 이렇게 계속 지내면서 과정을 뭐 미팅하는 거라든지 여러 건 앞으로 영상 보여주겠지만, 일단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어 제가 먼저 유출을 해버릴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저는 제가 태진 씨를 만나서도 그랬고, 솔직히 계속 경험해보고 제조사 가보고 미팅해보고 제품 소싱해보고 하면은 판매를 하다 보면은 니즈도 알게 되고 광고하는 법도 어느 정도 알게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처럼 지금 초보이신 분들은 자본도 넉넉하지 않고 광고를 어떻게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태진 씨한테 뭐 직접적으로 막 강요한 건 아니지만 태진 씨가 알아서 찾아서 한 게 뭐냐, 이분은 솔직히 블로그, 그 다음에 인스타, 유튜브라든지 나름 자기 제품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그 방식들을 나름 이제 일기 쓰듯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한테 제일 도움될 수 있는 얘기라고 하면 저는 좀 블로그, 인스타 이런 걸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
네.